자, 오늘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 엑스박스로 새로운 게임, 이 블리자드에서 만든 이 디아블로 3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바다의 그림 멤버님과 함께. 이 디아블로는 이 RPG 게임인데, 제 직업들로 해서 전직하고 아이템 모아가지고 그러면서 보스 몬스터 잡고 그러는, 몬스터 잡고 그런 스토리도 진행하고 그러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직업들이 한 6개 정도가 나온, 7개 정도가 있는데, 야만용사, 이 crusader, 지금 바다의 면목님이 이 성기사 같은 crusader, 그리고 악마사냥꾼 저고요. 그리고 monk, 네, 격투 같은데 뭔가 힐 걸고 그러는, 그리고 부두술사, 잘 모르겠네요. 네, necromancer, 그리고 마법사까지 이 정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원거리, 그리고 바다의 면목님 근거리로 싸우는 그런.
Will must be stronger than
근데 일단 이게 엑스박스 버전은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his name
그리고 영어예요.
never be.
네, 뭔 말인지 모릅니다. 일단 그래서 이 RPG 게임으로 해서 보스 몬스터를 잡아볼 건데요. 이번에 잡을 몬스터는 이 난이도는 하드로 이 레오릭이라는 스켈레톤 킹 몬스터입니다. 얘가 시공의 폭풍에서 나왔었던 몬스터인데, 이 레오릭 스켈레톤 킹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더 로얄 저기 이런 던전에 들어가면 이런 항아리들이 많이 있는데, 항아리들 깨면서 몬스터들도 나오고 그럽니다. 스켈레톤, 좀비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요. 엄청 많네요. 왜 이렇게 많냐? 하드 모드라 그런지 몬스터들이 엄청 많네요. 오, 이렇게 맵 곳곳에 있는 트랩으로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뭔가 상태 이상에 걸렸네요. 오케이, 풀렸다. 오케이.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아이템이 떨어져요. 아이템. 이런 거를 장착시키면서 점점 세지고 그런 파밍 게임 비슷합니다.
몬스터 정리하고 레오릭의 검 뽑습니다. 그럼 이제 스토리가 진행될 거예요.
Keep your distance from him. This burden is mine to bear.
얘가 레오릭, 얘가 레오릭.
May death bring peace from your madness, Leon.
죽었죠? 살아있을 때 레오릭.
Traitors! Even in death, the armies of Khanduras will still obey their king, even if you will not.
안 맞았대. 오, 엄청 몰려오네. 얘기하고 있는데 얘가 레오릭은 아닙니다. 몰려오고 있는 죽었네요, 레오릭. 이거는 뭐 공포 같은 상태 이상이에요.
My hatred is too low.
난이도가 hard라서 한 방에 죽이고 거의 체력이 좀 많네요. 오, 엄청 세네요. 바다요그램 명님이 굉장히
I need more hatred to do that.
뭐 방어력 stat, 자동 치유력, 공격력 뭐 이런 stat들도 있고, 레벨도 지금 전 별로 레벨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25레벨이네요. 뭐 이런 스킬들도 생기고 있고요. 근데 이게 영어라서 passive skill이 뭐가 뭔지 몰라요. 단점이. 어허. 얘 이제 죽어가지고 레오릭 귀신 됐죠? 스켈레톤으로 되죠. 이 기둥들이 계속 이 스켈레톤들한테 힘을 주고 있으니까 기둥들을 먼저.
My hatred is too low.
평타 사거리가 너무 짧다. 이렇게. 이 날개는 오버워치 해가지고, 네, 엑스박스 오버워치 있어가지고 기념으로 메르시 날개 주는 것 같아요. 가끔씩 이렇게 펼쳐져요. 굉장히 멋있어요. 이렇게. 뭐야, 스켈레톤. 문 열고 깨고, 이런 중간중간에 뭐 조그만 미션같이 이 아이템을 몇 개를 부수면은 신속 buff가 걸린다거나 뭐 그런 buff 걸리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crush.
가죠. 오. 일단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뒤에 숨어서 쓰죠.
Not enough hatred.
원거리 딜러라서 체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야? 네. 활이다. 네. 활이 뜨긴 떴는데 공격력은 좋은데 다른 수치들이 굉장히 낮네요. 일단 레오릭 방으로 갑시다. 열려있네요. 가자. 보스룸. 네. 얘 이미 끊어져 있고요. 원래 여기서 레오릭이 와가지고 이거 끊고 그러는데 여기 열려있네요. 원래 닫히면서 스켈레톤 소환되는데 지금 이미 몇 번 이걸 깼었어서 이 어드벤처 그걸로 왔더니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레오릭 집에 있는 항아리들 다 깹시다. 항아리들 깨면 가끔씩 갑옷도 나오거든요. 이제 여기 레오릭 있죠. 더 스켈레톤 킹. 준비되셨나요? 클릭할게요. 오케이. 오. 조립. 오케이. 만들어졌죠? 하드 모드라서 좀 체력이 많을 거예요. 갑시다. 쓸기를 먼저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순간이동하죠. 근데 스턴 걸렸네요. 이번에도 순간이동해요. 이 순간이동은 자세히 보면 저렇게
I need more hatred to do that.
끈적이 보여요. 드르륵 하고 움직이는 듯한. 그리고 스켈레톤도 소환하고 뭐 그런 쓸기랑 그런 패턴을 주로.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오, 스켈레톤 소환했지만 약하네요. 순간이동 해올 줄 알았는데 또 스턴 걸렸네요. 아이고, 한 대 맞았네. 뭐야, 어떻어? 순간이동 나오죠? 회피하면은, 오, 뭐야. 리퍼.
이 왼쪽에 이 난사를 쓰면은 왼쪽에 원이 두 개를 갈라져 있는데, 하나는 마나 받고 하나는 이 악마 사냥꾼 전용으로 증오 같은 증오래요. 그렇대요. 그래서 화살 스킬 같은 거 쓰면은 증오가 갑니다. 이동기 같은 걸 쓰면 마나가 되고. 한 대 맞았네. 체력바가 위에 있죠. 피가 달고 있으니 막고 있겠죠? 막고 있네요. 이렇게 쉽게 죽나? 체력들. 왜 이렇게 쉽게 죽어? 뭔가 엄청 쉽게 죽었네요. 근데 아직 근데 보상이 있네요? 디아블로. 아, 이거 모험 모드라서 주는 건가 보다. 오, 대박. 오, 모험 모드로 하니까 이렇게 보상을 많이 주네요. 너는 뭐시오? 아, 렙제. 레벨 제한도 조금 있어서 레벨 안 되는 건 못 껴요. 오케이, 그럼 다시 돌아갈까요? 이거 타고? 예, 원래, 뭐야? 원래 저 레오릭 전용 갑옷들도 있는데, 이것들은 진짜 전설 이 빌드 갑옷이라서 굉장히 희귀해요.
That creature to die.
증오 받아봤는데 평타 때리면 증오가 좀 더 빨리 차더라고요. 뭐야, 나와버렸네. 어떻게 오케이, 활. 쓸모없는 활은 분해해가지고 다른 무기 만드는데 쓰거나 뭐 그러면 돼요.
When the Crusaders had learned all they could, Akkhan sent them out into the world, seeking a way to cleanse the corruption that coiled at the heart of the Zakarum faith.
중간중간에 파밍하면서 나오는 책은 NPC들이 말하면서 뭐 그런 기록인데 영어라서 몰라요.
There was no clear goal for them to pursue, and some clerics claimed it was a fool's errand, that they could never succeed.
한글로 만들었으면 굉장히 좋.
But these Crusaders would not be deterred.
여기 원래 스토리상 NPC가 있는데 없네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 십자가 오른쪽을 누르면 마을로 귀환이 바로 가능합니다.
I am returning to town.
즉 포탈로 됐네요. 오, 모험 모드라서 막 엄청 열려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스킬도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아요. 이 스킬의 전용 아래에 있는 이 룸 같은 것까지 굉장히 많은 스킬에 passive 스킬도 굉장히 많고, 뭐 파워 뭐 굉장히 많은데, 파라곤 뭐 근데 영어라 몰라요.
그게 문제네. 제일 중요한. 네, 한글화만 됐으면 굉장히 갓게임이었을 텐데 단점이 있네요, 좀. 그럼 오늘 이 디아블로3, 네, 바다영을 멘붕님과 같이 해골왕, 레오릭, 스켈레톤 킹 잡아봤는데요. 네, 그렇게 어렵진 않고 오히려 잡질들이 훨씬 더 어려운 것
Loran, I haven't heard from the Haradrim we sent to the Skovos Isles.
Skovos is a dangerous land.
같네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I hate to think that any more of our
그럼 다음에 봐요. 뭐야, 안녕.
All of us know the risks here, but we believe in the new horizon.
아, 뿅, 뿅.